더불어민주당 중앙당 공관위 간사 홍정민입니다. 오늘 제2차 공관위 회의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오후 12시까지 후보자 접수 결과 광역단체장 5명, 기초단체장 5명으로 총 10명의 후보자가 접수했습니다. 서울시장 후보의 박영선, 우상호, 부산시장 후보의 김영춘, 박인영, 변성환, 울산 남구청장 후보의 김석겸, 박영욱, 이미영, 이재우, 경남 의령군수의 김충규, 이렇게 10명의 후보자가 등록했습니다. 두 번째로 금일 회의에서는 재보궐선거 공직추천 후보자의 면접 심사 방식 그리고 면접 일시 등이 의결되었습니다. 먼저 기초단체장의 후보 면접은 2021년 1월 31일 일요일 오후 3시에 중앙당사에서 비공개 면접으로 진행됩니다. 다음으로 광역단체장의 후보 면접은 2021년 2월 1일 월요일 저녁 7시에 더불어민주당 델리민주TV 유튜브 채널에서 생중계 방식으로 공개 면접으로 진행됩니다. 국민 면접에 대해 좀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7시부터는 부산시장 세 분의 한꺼번에 집단 면접으로 진행되고 8시 10분부터 이어서 서울시장 후보 두 분의 집단 면접으로 아마도 9시까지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민 면접의 질문은 공관위원 질문과 국민 질문 그리고 현장 질문으로 구성됩니다. 국민 질문은 1월 27일 이번 주 수요일부터 내일 1월 30일 토요일까지 사전에 접수받고 있습니다. 오늘 3시 현재 1,500여 개의 사전 질문이 접수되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 질문은 델리민주TV의 유튜브 실시간 채팅창에 질문을 해주시면 사회자가 질문하는 것으로 됩니다. 더불어민주당 재보선 후보자 국민 면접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